I'm at an all time.
아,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한 거는 모드 때문이에요. 제가 리소스 팩 이걸 껴서 그런 거예요. 제가 어두운 게 싫어가지고. 일단 스켈레톤부터 없애야겠습니다. 스켈레톤이 제일 짜증나거든요. 좀비는 뭐 그다지. 저기 아래도 있으니까 저걸 떨어뜨려야 돼요. 거기 가만히 있어? 아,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저기 있는 것부터 처리하겠습니다. 잘 가라! 아싸. 한 마리, 두 마리, 한 마리, 두 마리, 마지막! 아니네. 다시 한 번 더! 거기 있어. 저 잘 맞추죠, 여러분? 아, 못 맞췄다. 스켈레톤 한 대. 스켈레톤 한 대. 어쭈. 제 저 녀석만 좀 맞추겠습니다. 너 거기 딱 기다려. 못 맞췄다. 됐어. 다 떨어뜨렸습니다. 이제 맛있게 냠냠 먹어치우겠습니다.
한 방에 끝에 끝내주겠다. 아이템 먹어주고. 차! 한 마리 더! 이것이 바로 명사수 스파이더맨이다. 다시 한 번 더! 내가 바로 명사수다, 이놈들아. 못 맞췄다. 거기 가만히 있어! 아싸! 여러분, 이게 바로 백발백중은 아니고, 그대 명사수입니다, 명사수. 이게 바로 명사수 스파이디. 제가 웹슈터를 그렇게 잘 사용한 이유를 이제 알겠습니까? 우후후후. 아, 농담이고요. 진짜 요즘 이런 걸 보면 요즘 버전 진짜 좋다는 걸 느껴요. 수영 모션이 없으니까 되게 느려요. 가만히 있어! 아싸, 죽였다. 스켈레톤만 없으면 다른 녀석들은 그냥 껌이죠. 너도 나 여기 있는데 멍청이. 여기 있는데 마지막 한 방! 뚝배기, 뚝배기. 아싸. 저기 있다. 여기 먹을 거, 여기 아이템 많네. 됐다. 아이템들은 다 먹은 것 같네요. 근데 스켈레톤 많이 죽은 것 같은데 스켈레톤은 되게 별로 없네. 됐고요. 이제 이 근처를 샅샅이 뒤져보겠습니다. 아이템이 뭐가 있는지. 저기에도 있네요.
오, 사슬 부츠. 아, 사슬 투구 있어요. 아마 이건 다른 사람들, 이게 3인용이니까 좀 많네요. 그 덕에 저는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나는 집게사장입니다. 악덕같은 집게사장. 농담입니다. 난 집게사장처럼 그렇게 막 돈만 모으는 사람은 절대 아니에요. 쓸 땐 확실하게 쓰는 게 바로 저죠. 저기 뭔가 있는디? 와, 다이아몬드다. 저쪽으로 가야 되겠네요. 그쵸. 됐다. 쿠키. 그리고 또 뭐가 있지? 상자가 더 있을 것 같은데. 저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허! 저기 있네. 근데 저기까지 가려면 꽤 시간 걸리겠는데. 아, 잠깐만. 에헤이! 자, 빨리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 오케이, 왔다. 여기 있다. 황금 사과. 이거 호박파이. 고기. 아따가. 아따가. 저기 있다. 이 맛있는, 저기도 상자 있네요. 빨리 가자. 뭐가 있지? 오, 갑옷이다. 풀셋. 저기로 가야 되겠네요. 냠냠냠냠냠. 이게 에메랄드도 좀 많이 모아놔야겠다. 먹을 것도 좀 사야 되니까. 오. 아직까지 안 죽었습니다. 이거 덕산자인데?
뭔진 모르겠네요. 어? 웬 오징어? 저기로 가면 되겠네요. 저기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. 자, 돈을 주면 살려주지. 근데 돈을 넘기면 무사 지나갈 수 있을 것이다. 응, 돈 같은 건 잘 알아서 벌어야지. 그렇게 하면 내가 주겠냐? 이 바보 같은 놈들. 진짜 거지들이다. 아이템들이. 저기 뭐가 있네요. 응, 여기 있지? 응, 아무것도 못하지. 미리 죽여버려. 아, 못 죽여. 제가 저 녀석보다 죽이겠습니다. 저 귀찮은 녀석. 어디냐? 하! 나한테 덤비는 거는 무리다, 이놈들아. 내가 누구냐고? 이 스파이더맨이야, 나. 어디서 건방지게 오늘 형님한테 덤비고 있어, 이 건방진 놈들이. 어? 이것도 무기를 써야지. 얘들아, 맛있는 거 가져왔는데 한번 먹어볼래? 자. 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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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 임시회복 물약도 좀 갖고 있어야 되겠다. 유리병 있어야 돼. 먹을 거 살 때 필요해. 엔더 상자 필요 없어요, 이제. 한 대도 때리지 못하겠네, 진짜. 됐어. 유리병. 뼈.
죽여. 이것이 바로 전략입니다. 그럼 안 닿는 곳에 하면 아주 쉬워지죠. 어? 오늘의 진짜 거민은 썩은 고기. 아, 진짜 거지. 실. 실도 잡템이에요. 이걸로 살 수 있어요. 뭐 깜짝이야. 으이씨, 야, 좀 뭐지? 뭐라 그러지? 까먹었다. 인기자 돈 내고 해라, 이 깜물. 호박파이가 하나 더 있었네. 그것은 필요 없어요. 거스 전투왕, 보스 전투, 거지왕. 바로 갑니다. 고. 이곳을 지나가려면 돈을 줘야지. 하하, 저는 돈이 없어요. 뭐? 돈이 없다고? 그러면 가보시라도. 아니, 거짓이 내 물건을 못 가져가서 난리야. 난리래. 역시 거지. 뭐라고 이놈? 이놈아? 너는 우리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거지군데 뭘 까보줬어. 너가 한 말 후회하게 해주지. 나 여기 있지로. 응, 공격 못하쥬? 응, 공격 못하쥬. 바보 멍청이들아. 응, 못하쥬. 응, 못해요. 응, 때리지? 안 돼도 때리지 못해. 안 돼도 못 때리쥬? 못 때리쥬? 못 때리쥬? 힘의 물량 먹고 해야지. 또 멍청이들아. 어디 형님한테 덤비고 있어. 점프도 못하는 주제. 하, 이것이 바로 나다. 어디, 어디, 너브? 피. <laughs> 형님한테 덤비고 있어. 이 건방진 놈. 이제 나도 끝인가? 오, 먹을 거 많다. 얘가 더 좋네. 됐어. 이제 이거. 오, 피 하나가 더 생겼네.
보상 상자 확인했나요? 뒤에 있으니 확인해보세요. 확인했어요. 뒤에 상자가 내 수상을 열어볼까? 어차피 못 들어가. 열어야 되겠다. 함정인가? 함정에 걸렸군. 요놈이 받아라! 받아라! 안 돼. 너는 누구지? 나는 그분의 부하다. 그분은 위대해서 천재이시고 창조의 신까지는 아니지만 페이크의 충실의 부하다. 하하하하하. 페이크의 부하? 너도 우리 케이크의 군단에 들어올래? 아니, 나는 케이크 별로 안 좋아해. 그럼 매일 간식으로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. 나 케이크보단 치킨이 더 좋아, 난. 근데 최근에 문제가 생겨서 가입 절차가 많이 복잡해졌지만 지금 바로 우리 군단에 가입하면 살려주지. 남의 케이크를 훔친 걸로 나를 가입시키려고? 이런 실패인가. 뭐 가입하기 싫으면 어쩔 수 없지. 나의 마법으로 너의 용암을 마법으로 너를 용암에 넣어주지. 겨우 스켈레톤이 무슨 마법을 쓴다고. 아하, 난 제작자에게 돈을 지불하고 엄청난 능력을 얻었지. 참나. 돈? 그래, 돈은 어디서 얻었는데? 사실은 매일매일 조금씩 옆집에 훔쳤지. 아, 다행이군요. 저는 강도에서 돈 얻은 줄. 저는 그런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. 자, 이제 대화는 끝냈고 떨어질 준비나 하세요. 안 돼! 으아! 어, 깜짝이야, 씨. 내 머리에 테스트 오류가 있어! 어쩌라고, 그러면. 너 따위가. 내 머리에 테스트 오류 있어요. 어쩌라고. 이번에는 좀, 이것도 좀 적극 사용해야 되겠다. 빵.
후추, 아니요? 내 머리 테스트 오류 있어요. 아이고, 어떡해. 아이고, 오류 있어서 어떡하냐. 아이고, 안 됐네. 근데 어떡하라고, 나. 내가 제작자냐? 아니, 그냥 플레이는 플레이뿐이야. 오, 에메랄드, 파파이. 아, 맛있는 거 먹고 싶다. 아, 안 돼, 안 돼. 여기 하나 더 있다. 회복 물약, 에메랄드. 다이아몬드다. 곡괭이만 있으면 캐는 건데. 오, 철 레깅스. 잠시만요. 자, 에메랄드 41개. 자, 된 것 같고. 자, 어우. 어? 아니, 얘는 왜 여기 있어? 야. 하! 이것이 바로 컨트롤이다. 이 병, 멍청아. 드디어 완성되었다. 이제 이 물약을 좀비 스켈레톤에 불리면 나의 부하가 된다. 그럼 이 세상 케이크를 모두 훔치는 게 곧 실행됐다. XXXL. 이게 시기 귀찮음. XX냐 XX월. 오늘은 계획을 위해 떠난다. 뭐야. 필요 없을 것 같아. 됐어. 여기로 가면 되는구나. 자. 어우. 여기가 사막마을인가? 드디어 도착한 건가? 마을에 도착했다는 거는 아이템을 털 시간이 왔다는 것. 흐흐흐. 라고 하는데요. 아이템을 털고 매우 정상적인 집을 찾아야지. 라고 하는데요. 오늘 여러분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스파이디의 내 치킨 어디, 내 케이크 어디 갔어? 아, 다시. <clears throat> 눈블럭님의 내 케이크 어디 갔어를 플레이해 봤는데요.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칙칙칙칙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자, 스파이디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좋은 영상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만 이만 안녕. I'm Spider-Man.
Let me be clear as mud. He's got a radioactive blood, so he can swing from a thread. Take a look over your head, watch out. Here comes the Spider-Man.